안녕하세요, 송기사입니다. 이번 영상은 가이버 약팔이 영상이 아닙니다. 가이버를 뽑지 말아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마 이 영상을 보고 가이버를 뽑기로 마음을 먹으신 분들이 있다면 조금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디까지나 300뽑 이하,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골든 티켓의 수가 300뽑 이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냉정하게 걸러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가이버가 인생 만화, 그 다음에 애정 캐릭이다 라고 하신다면 뽑으셔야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솔직히 얘들은 없어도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부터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죠. 우선 가이버 다음 캐릭이 바로 빙룡 이멜다입니다. 이 빙룡 이멜다는 PVE도 괜찮은 편이고 PVP는 사기적인 성능을 보여주고 있죠. 근데 이 캐릭터의 가장 큰 문제점이 뭐냐면 복각이 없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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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지금 만약 지금 언제 나왔니? 얘 몰라. 하여튼 없습니다, 여러분들. 복각이 없어. 최소 복각까지 적어도 한 8개월, 10개월, 12개월, 1년 기다려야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콜라보 캐릭이 지금 현재 복각이 없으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뽑아가야 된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근데 빙룡 메다도 복각이 현 시점에서는 없어. 그러다 보니까 힘들다. 일단은 뽑아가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근본이잖아. 또 랑그릿사 시리즈의 근본 이멜다를 안 뽑으면 누가 뽑나? 그리고 또 여러분들 9월 25일에 빙룡 이멜다가 나오지만 10월 2일에는 또 우리 1인 배너 3인방이 나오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만약 각성자가 없다 그러면은 우리 가이버를 뽑아봐야 뭐 한들, 응? 우선 각성자가 있어야지 가이버라는 캐릭의 존재 의미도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각성자가 없으신 분들은 더더더더더더욱 가이버는 지금 현재 뽑으시면 안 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골든 티켓의 수가 부족하신 분들은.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10월 16일부터 10월 29일 CP 뽑기가 진행이 되는데, 여러분들 얘 안 뽑을 거예요. 얘 안 뽑을 거야. 얘네 둘은 안 뽑을 수도 있어. 그렇지만 이 위에 있는 여자는 뽑아줘야 됩니다. 왜냐면 지금 프레시아라는 캐릭이죠. 안드리올 방어유대, 이졸대 공유대, 비리아 공유대입니다. 여러분들 성능캐 애들이 유대로 묶여있는 이 여자의 CP 뽑기 때 꼭 가져가셔야겠죠? 그냥 로젠실 없으신 분들이 가이버를 노린다? 그건 안 됩니다, 여러분들. 그걸 노리다가는 이때 골든 티켓이 없어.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걸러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걸러야 되는 또 다른 이유는 바로 빙용 이멜다 때 payback 이벤트를 진행을 하거든요. 근본 스킨을 줍니다. 여러분들 440뽑기까지 진행을 하면은 우리 근본, 우리 에린 근본 스킨, 그 다음에 리아나, 에린, 리아나, 이거 사토시 리아나 스킨을 주거든요. 난 근데 사토시 리아나보다는 그냥 우리 랑모 리아나가 더 나은 것 같긴 한데, 뭐 어찌됐든 여러분들 사토시 리아나가 좀 별로다 싶으시면 이 에린만 받아가면 되는데, 사실 에린은 공짜로 주기 때문에 그럼 무리해서 440 뽑기까지 할 필요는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10월달에 빙용 멜다, 그 다음에 각성자 같은 3인 배너 있고, 그 다음에 CP 뽑기까지 있기 때문에 엔간하면은 440 뽑기는 달성할 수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 배너이다 라고, 아니 그 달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쉬는 시간입니다. 쉬는 시간. 사실상 쉬는 시간이죠. 그렇지만 쉬는 시간이 너무 부족해요. 일단은 쉬는 시간 동안 또 11월 6일에 SP 람포드가 나오거든요. 근데 SP 람포드 같은 경우는 PVE에서 성능이 나름 괜찮고 쓰임새가 엄청나게 다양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PVE만 생각했을 때는 가이버보다는 SP 람포드 쪽이 좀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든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나서 한 달 겨우 쉬었는데, 겨우 한 달밖에 못 쉬었어. 왜냐면 이거 그냥 골든티켓 모으려고 그냥 쉬었어. 그런데 곧바로 세리카 이미르 또 2인 뽑기에서 또 이 두 명을 가져가야 됩니다. 이 두 명의 캐릭터는 개인적으로 PVE, PVP 모두 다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얘도 가져가야 되는 캐릭터예요. 그 다음에 또 쉬는 시간이 있었으면 좋았겠지만 곧바로 우리 크리스마스 때 비리아라는 캐릭터가 등장합니다. 비리아는 저는 PVE, PVP 유저 모두 다 추천을 드리고 있는 우리 여자 캐릭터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꼭 가져가셔야 됩니다. 왜냐면 좋아, 근데 진짜 좋아. 비리아 진짜 근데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신캐만 보여드렸잖아. 신캐뿐만 아니라 11월 6일에 여러분들 안드리올 없으신 분들은 한번 안드리올 노려볼까? 라는 생각이 있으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애쉬엔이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애쉬엔을 노려볼까? 라고 하실 수 있잖아요. 애쉬엔하고 안드리올이 없는데 가이버가 있으면 뭐함? 뭐 언젠가는 뭐 뽑을 수는 있으니까 뭐 상관은 없긴 하겠죠. 근데 사실 뭐 얘네들 같은 경우는 <laughs> 추석 선택권이던가 아니면 설날 영선택권에서 그냥 25,000원 주고 사셔도 뭐 되기는 하는데, 그런데 지금 이 영상의 주제는 뭐다? 가이버 뽑지 말라라는 주제이기 때문에 그런 거 다 떠나서 가이버를 뽑지 말으셔야 됩니다. 어떤 유저가 300뽑 이하인 유저 같은 경우는 냉정하게 걸르셔야 됩니다. 지금 너무 뽑아야 될 게 많아요. 그리고 나서 비리아를 뽑고 나서 그리고 이제는 쉬는 타임이 있겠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다시 한번 근본이 나옵니다. 25년 1월 22일 LLR 크리스. 얘는 PVP에서는 지금 패왕 소리를 들을 정도로 출전율이 100%를 자랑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쉬는 배너가 없습니다. 그 다음 배너 같은 경우는 밀레니엄 캐릭터이긴 하거든요. 이 밀레니엄 캐릭터도 PVP에서는 얘는 한 5%에서 6% 출전율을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에 이 가면 여자 같은 경우는 한 40% 정도, 40%에서 한 45% 정도 그 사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마냥 또 완전 거를 수도 없어요. 왜냐면 이 캐릭터들이 또 밀레니엄 첫 번째 타자잖아요. 첫 번째 타자잖아. 그러면 이 캐릭터의 의미가 뭐겠습니까? 유대인질로 얘네들이 다 묶여 있을 거야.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도 걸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걸을 수 없는 배너들이 연속해서. 근데 유저들이 걸러지겠는데? 아니, 좀 쉬는 배너 좀 넣어놔. 아니, 이러다가 여러분들 가이버 때 골든 티켓을 쓰다가는 골든 티켓이 부족해서 여러분들이 걸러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거는 뭔지 아세요? 이거 밀레니엄 다음이 그나마 캡틴 코만도거든요. 캡틴 코만도는 <laughs> 걸러야겠지. 캡틴 코만도 거르고 엔야 뽑기 곧바로 나오는 걸로 아는데, 야, 이렇게 따지니까 진짜 뽑기 일정이 말도 안 되는 수준으로 좀 빡세게 나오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최종적으로 가장 중요한 이유 하나, 가이버 콜라보를 뽑지 않아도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콜라보 캐릭은 제 영상에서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안 뽑으셔도 됩니다. 애정 캐릭이 아닌 이상은. 그럼 안녕.